예, 수고하셨습니다. 어, 우리 최성림 집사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어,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백이십삼 차 기도회까지 이렇게 이끌어 오셨습니다. 어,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 우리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어, 백이십삼 차까지 기도회를 어떻게 할 수 있었을지 정말, 어, 설명이 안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구해 주셨습니다. 천구백육십, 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유엔군이 대한민국에 파병될 때 상임이사국 소련이 분명히 기권할 건데, 아니, 분명히 반대할 건데 소련이 기권해서 유엔군이 파병되었습니다. 그게 어떻게 설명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어, 일 년도 안 된 전에, 일 년 반 전에 천구백사십팔 년, 어, 십이월 십이일 삼 차, 어, 유엔, 어, 대회에서 대한민국이 국가로 승인되지 않았다면 어떻게 대한민국이 지켜질 수 있었겠습니까? 그 삼 차 유엔 대회 때 그때 대한민국이 국가로 승인되는 거, 상정되는 걸 막기 위해서 헝가리, 폴란드 그런 대사들이, 유엔 대사들이 올라와서 상정들 막기 위해서 계속해서 연설을 몇 시간씩 해나갔습니다. 그런데 소련의 그 대사가, 유엔 대사가 비진스키가 불과 십 분 정도, 십오 분 정도 하다가 목이 메어서 목이 막혀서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한국 승인안이 상정되어서 대한민국이 국가로 승인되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육이오가 나고, 그러고 나서 파병이 되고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오늘 홀리파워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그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교회가 무너지고 나라가 무너지는 그 위기 가운데, 주사파들의 그러한 악령들의 준동 가운데 대한민국 교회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아주 적은 숫자의 기도 멤버들을 이곳에 불러주셨습니다. 그 홀리파워가 지금 또 홀리웨이브가 돼서 나가고 또 바른청년연합으로 청년들 일으켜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앞으로 계속 번져나가서 우리는 영적 그러한 그 출생을 영적 그러한 생산을 계속 해나가는 그러한 능력 있는 홀리파워 기도회원들이 되었으면, 또 그러한 기도회가 되었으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백이십삼 차 기도회를 맡아 인도해 주신 우리 장복선 전도사님, 그리고 찬양 인도한 우리 박장권 집사, 하영진 집사님, 그리고 함께 기도회를 이렇게 은혜 가운데 참여하신 우리 서로를 격려하면서 같이 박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늘 이렇게, 어, 오늘 이렇게 오셔서, 어, 재향군인의 회장님께서 이렇게 오셔서, 어, 육, 나와 내가 겪은 육이오 그런 걸 이제 많이 이렇게 고생을, 어, 한 걸 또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그 회장님께서, 어, 전선에서 싸움의 승리는 춤을 추면서 상대방을 교란시켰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지켜진 것 같아요. 다부정 때 춤추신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하여간, 하여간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팔십칠 세에 뭐 당수 구단, 우리가 처음에 이거 제가 한 그 뭐 당수 구단, 태권도 구단, 뭐 또 레슬링, 또 춤까지, 또 영국 유학까지 정말로 오늘, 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내년엔 진짜 육이오 싸웠던 얘기 좀 해주세요. 춤 얘기 말고. <laughs> 에, 또 지난 십팔 일, 어, 포도원교회에서 거행된, 어, 이승만과 육이오, 육이오와 한미동맹이란 주제로 이승만 포럼을 갖는데, 어, 그 홀리파워가 불씨가 되게 하심에 감사드리고, 또 어제 이십이일, 어, 유엔 기념관에서 가진, 어, 물론 저, 어, 대한교조 조윤희 선생님이, 어, 추진했던 것 같습니다. 어, 육이오로부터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까지 자유를 외치다라는 행사를, 어, 했습니다. 너무 귀한 행사였습니다. 우리 또 박백윤 지사님께서 가셔서 또 그 영적 에너지뿐만 아니라 또 섬기심으로서, 어, 아주 많은 에너지를 공급해 주셔서 어제 행사가 아주 잘 끝났습니다. 우리가 부산에서 잘 만나기 힘든 그러한 그 패널들이 오셔서 정말로 귀한, 어, 자리였습니다. 어제 김경태 집사님 참석을 하셨는데 너무 좋은 행사였다고, 정말로 아, 이걸 같이 나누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하는 그러한 그런 행사였습니다. 하여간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주사파 세력들을 척결하고, 어, 문재인 구속수사를 위한 팔십 차 카퍼레이드가, 어, 유월 이십오일 토요일 한 시 사직운동장에서, 어, 출발합니다. 이번엔 특별히 그 백두산호가, 어, 저기 그 침범하는 특수부대 침범하는 거를 어, 섬멸하는 그걸 통해서 육이오 승리를 이끌었던 그, 어, 그것을 아마 그 가까운 그 위치까지 가는 그러한 코스가 있고 아마 그것을 또 이제 우리 김성진 교수께서 아마 잘 설명해 주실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 어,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아쉬운 건 오늘은 사실은 우리가 작년에 어, 육이오 하루나 이틀 전에 어, 목요 구국기도하게 되면 항상 우리 현수막을 붙였는데 오늘은 어, 일부러 우리가 좀 안 서둘렀습니다. 작년에 우리 교회 때 저작년에도 얘기했고 올해도 얘기했는데 안 붙인다면 이것은 정말 대한민국 안에 있는 교회라고 할 수가 없고 한 하나님을 믿는 그 교회라고 인정할 수가 없어서 좀 더 강경하고 특별한 대책으로 교회에다가 책임을 물을 거라고 물을 거기 때문에 어, 오늘 일부러 좀 저희들은 안 붙였습니다. 하여간 어, 이러한 어, 우리 교회부터 교회가 교회되게 하고 나라가 나라가 되게 하는 그 미션이 우리 홀리파워에게 있는데 부산에 제일 크고 한, 한강 이남에 제일 큰 수영로 교회가 변하지 않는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홀리파워를 세워주신 사명을 우리는 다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행스럽게도 포도원 교회 지금 외곽, 외곽부터 이렇게 어, 점점 변화되어 오는 조짐이 뚜렷이 보입니다. 수영로 교회가 정말 많이 아프지 않고 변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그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방송을 보는 분이 혹시 수영로 교회 어, 어, 장로님이나 또한 목사님들이 혹시 보시게 된다면 서로 아프지 않게 서로 상처 입지 않고 우리 교회가 변화될 수 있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홀리파워 함께하는 우리 자유정의티비 정말로 감사합니다. 어제도 이렇게 어, 그, 어, 유엔 공원에 오셔서 이렇게 여러 커트도 좀 찍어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어, 여러분들이 좀 많이 보시고 좀 구독과 좋아요도 좀 많이 예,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끝으로 한 가지 또 부탁드릴 것은 지금 사실 이게 백이십삼 차까지 오다 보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많이 지치고 힘이 들고 다들 많이 지친 것 같아요. 어제 홀리파워 단톡방이 지금 맥박이 너무너무 약해요. 다들 지금 많이 관심을 좀 안 가지고 계세요. 오늘 제가 사실은 단톡방에 글을 올리면서 여러분들께 호소를 했어요. 이 글 좀 읽고 좀 반응도 좀 해달라고. 여러분들이 이 홀리파워의 숨결을 계속 유지해 가려고 하면은 단톡방을 적어도 하루에 못 보도 그 다음 날에도 한 번씩 코멘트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올려서 우리의 생명력을, 우리의 갈급함이 또 우리의 갈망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그 일이 계속해서 더 왕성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더 많은 관심과 기도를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